자, 이번에는 PowerPoint 따라하기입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PowerPoint 문제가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또 이런 식으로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출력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성 조건은 앞에서 읽어봤습니다. 생략합니다. 위에 여백 육 센티미터 주지만 실제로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된다라는 거. 어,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얘네들을 두 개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아, 실행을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장부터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바탕화면에 우리 따라하기는 A, 비 공공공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B 하나 둘 셋 이렇게 작업을 시작합니다. 슬라이드 새로 추가해주고요. 두 개 선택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용을 해서 레이아웃 빈 화면으로 변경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거부터 슬라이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지요. 위에 네, 어떤 모양이에요? 이거 두루마기죠? 그래서 두루마리라고 해야 되나? 어떤 모양이냐? 요거냐? 네, 요런 모양이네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쭉 적당하게 그려주시고, 자, 우리 회사 조직도. 어, 제목 같은 경우는 우리 보통 사십 번대라고 얘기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십사 포인트 정도 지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글꼴이 맑은 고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뭐 굴림체로 한번 바꿔볼까요? 음. 자, 클릭하면 좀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그러면 그냥, 그냥 써볼게요. 자, 굴림 이렇게 보니까 약간 비슷해요. 돋움 한번 해볼까요? 돋움. 돋움보다는 굴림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굴림체까지 한번 해볼까요? 아, 그랬더니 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얘를 정확하게 맞추기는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얘 채우기 같은 거는 나중에 한번 해줄게요. 지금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대표이사 그려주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 빗면이라고 보이시죠? 얘가 대표이사 그려주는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대표이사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크지 않게, 너무 영역을 안쪽으로 그려주면 다른 애들 그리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경계선이 없는데 보기 눌러가지고 눈금선 다시 그려주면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출 수 있도록, 네, 되겠죠? 네, 요게 영이 가운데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있는 애들을 하나씩 그리겠습니다. 옆에다 놔두고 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교재 보면서 하시면 되겠죠? 자, 오른쪽 애부터 그려주겠습니다. 삽입에서 도형에서 요 녀석이죠.
그래서 넉넉하게 그려주시고 다음에 요거 두 개, 이렇게 두 개 그려보겠습니다. 세 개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자, 삽입. 자, 쟤는 음, 요게 이제 가끔 출제되다 보니까 당황스러운데 요 모양인 것 같아요. 그죠? 어, 요렇게 해서 높이에 크기에 맞게 요렇게 그려주는 게 팁이에요. 됐습니까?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랑 얘랑 반대 모양이죠. 그래서 요렇게 복사하셔가지고 요렇게 복사하셔서 얘를 회전시켜주면 됩니다. 근데 회전을 여기서 요걸로 꼭지로 돌리면 얘가 반대 방향 백팔십 도로 돌지 않기 때문에 얘 서식에 가보시면 이 회전이 있어요. 그래서 회전해서 좌우 대칭 이렇게 작업, 작업해 주시면 되겠고, 가운데 있는 요놈, 음, 연구소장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쪽에서 얘는 화살표 모양일 것 같은데 요건가요? 자, 요놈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그려주고 얘를 회전을 해서 맞춰서 높이를 맞춰주겠습니다. 어, 요렇게 옆에다 놓고 그려보면 높이를 맞춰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운데다가 이렇게 맞춰주고 얘네도 약간 가까이 그려주고, 어, 요렇게 바깥쪽에 빼주고 다음에 이쪽에 이 녀석 화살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더 도형에서 음, 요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갈매기형 수장. 그래서 얘도 요렇게 그려주고 쭉 늘려주면 됩니다. 늘려주고 대신에 이 노란 점을 이용해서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네 약간 좀 위로 올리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키워줄게요. 음. 대표이사는 약간 줄이겠습니다. 글꼴은 보니까 이 대표이사 글꼴 같은 경우는 크기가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약간 좀 키워줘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이쪽으로 당겨주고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 얘네 전체 선택하고 우리 정렬에 가보시면 맞춤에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가 있어요. 그래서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 해주고 이 가운데 점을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정확하게 가운데가 맞춰지겠죠. 자, 다음에 여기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이제 영업과 총무과, 관리과 주고요. 앞에 머리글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얘를 이렇게 쭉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면 글머리 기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은 들어가게 되겠고요. 자, 왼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이죠. 예, 기획과, 그다음에 기술개발과, 기술, 기술정보과, 다음에 인사관리과 이렇게 해주시고 얘네도 모두 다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에서 글머리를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얘네가 글꼴이 커서인지 얘 도형이 작아서인지 다 안 들어가죠. 그래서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두 개 글꼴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얘를 십육 포인트 또 하나 더 얘를 십오 포인트 정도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포인트 정도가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얘네가 보니까 이 사이에 경계가 너무 많아서 좀 당겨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탭을 눌러보시면 위에 줄자의 탭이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얘를 당겨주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하나만 선택하면 하나만 들어가니까 세 개를 모두 다 선택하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얘네를 붙여줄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얘네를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되겠죠. 그리고 가운데 정렬이 아니라 왼쪽 정렬 해주고요. 얘네가 지금 아직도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더 늘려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는 기술개발부래요. 기술개발부. 여기는 연구소장. 근데 보니까 얘가 텍스트가 세로로 서 있네요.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연, 엔터. 써보니까 또 아래로 내려가네. 이 회전을 하다 보니까 그런가 봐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음, 뭐가 있냐면 얘를 사무자동화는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그냥 가, 나, 뭐라 그러죠? 가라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서 아, 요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다가 연, 구, 소, 장 이렇게 써주시고요. 얘를 위에다가 배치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색깔이나 이런 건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기술정책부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얘네 전체 글꼴 크기가 아까 십오였는데 십육으로 약간 조절을 해줄게요. 그래도 충분히 다 들어가고 문제가 되진 않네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요 도형을 한번 그려보고 텍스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하고요. 도형에서 얘는 이 별밑 현수막에 있는 이중 물결을 변형한 거예요. 그래서 이만하게 그려주고 얘를 이용을 해서 돌려주고요. 얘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대 방향이죠. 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크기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고객, 서비스, 품질, 에, 품질 향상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글꼴 크기는 얘는 약간 좀 큰 것 같아요. 그지? 두껍게도 돼 있고요. 그래서 얘네 이제 채우기 색깔하고 이런 걸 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하고 이 녀석하고 이 녀석, 이 녀석은 채우기 음영 색깔이 있네요. 그래서 홈탭에 가서 채우기 오십 퍼센트 그냥 준다고 했습니다. 됐고요. 또, 야, 이 첫 번째 얘는 채우기가 없군요. 도형 채우기가 없는 거네요. 그래서 채우기 흰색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네 지금 두께하고 색깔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얘도 우리 채우기가 오십 퍼센트네요. 한 번에 한다는 게 이렇게 됐네. 그래서 얘, 얘, 얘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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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어, 우리 채우기 색깔이 흰색을 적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한 김에 글꼴 색깔은 검은색으로 변경을 해주고요. 얘가 이제 레이블로 그냥 갖다 얹다 보니까 약간 배치가 이상한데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얘랑 얘랑은 글꼴 색깔이 흰색이죠. 그래서 글꼴 색깔 흰색으로 변경해주고요. 어, 얘는 글꼴 색깔이 검은색입니다.
그리고 하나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두껍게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글꼴 모양이 얘도 맑은 고딕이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글꼴 크기를, 글꼴을 굴림체로 변경을 해줄게요. 자, 컨트롤 A 눌러주시고 얘를 굴림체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은 한 번에 변경이 되고요. 자, 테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윤곽선 검은색이고요. 윤곽선 두께가 너무 두꺼워요. 그래서 약 일 피티로 변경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대신에 아까 우리가 얹어놓은 얘는 윤곽선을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잘못된 부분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조직도 잘 들어갔고요. 대표이사 잘 들어갔고요. 아래쪽에 영업과 관리과, 총무과, 기술개발과 다 됐고 이 모양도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 슬라이드는 다 된 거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이 슬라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다 직사각형 그려주면 되겠네요. 직사각형 크게 그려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천십 년 해킹 사고 현황이네요. 자, 한자키 세 번 누릅니다. 그러면은 현황이라고 하는 한자가 나올 테고요. 이 뒤에 가로로 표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글과 한자를 병행해서 표현하는 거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됐죠? 앞에 우리 얘 글꼴, 그, 글꼴 뭔 것 같아요? 궁서체인 것 같죠? 궁서체로 변경하고 앞에 슬라이드 크기가 우리 사십사 줬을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사십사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채우기가 흰색이 되겠고요. 흰색이 되겠고 글꼴 색깔은 검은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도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우스 오른쪽 그림자 설정을 미리 하고 갈까요? 나중에 할까요? 어, 요거 두 개가 같기 때문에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분석 결과를 넣겠습니다. 약간 줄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분석 결과, 분석 결과 넣고 아래쪽에 또 텍스트 상자 넣어서 다 완성하고 그림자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쭉 그려주고요. 자, 일. 국내 해킹 피해 접수 건수가 지속적으로 증가. 자, 이 자동으로 붙죠. 특히 일반 기업의 해킹 사고 증가. 삼. 전문 관리 인력 부족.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 얘네는 윤곽선 검은색 지정해 주시면은 간단하게 완성이 되겠죠. 자, 아래쪽에 표가 있습니다. 자, 표 있는데 아까랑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삼행 칠 열짜리 하나 넣겠습니다. 자, 삼행 칠 열 넣고요. 바로 스타일은 예, 테두리 없음, 스타일 없음으로 적용을 합니다. 자, 크기 적당하게 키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디자인에 가서 지우개를 이용해서 얘네 지워주고요.
데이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테두리만 해드릴게요. 양쪽 선이 없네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범위 선택하시고요. 디자인에 가셔서 이쪽에서 요런쪽 테두리, 그 다음에 왼쪽 테두리, 얘네를 적용하면 없어져야 되는데 그냥 하면 안 되고 제가 하나 빼먹었네요. 이쪽에서 테두리 없음을 적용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왼쪽, 자, 오른쪽 이렇게 적용하시면 테두리가 날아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위아래 선이 파선이에요. 약간 두껍기도 하고요. 선택해 주시고요. 디자인에 가셔서 테두리 파선 적용을 해줍니다. 두께가 약간 있어요. 그래서 삼 피티로 적용을 해주고요. 자, 뭐 위쪽 테두리, 그 다음에 예, 아래쪽 테두리 이렇게 적용을 해주면 파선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선도 약간 두꺼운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적용 선택해 주시고 디자인에 가셔서 이번에는 직선이 되겠고 이번에 선택한 것의 아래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은 어, 작업이 완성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음, 데이터는 입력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요거 두 개에 대한 거 똑같이 채우기 없음, 그 다음에 윤곽선 적용해주고 글꼴도 분석 결과로 적용을 해줬습니다. 어, 그리고 글꼴 크기는 얘는 이십사 포인트 갈까요? 이십 포인트, 이십이 포인트 갑시다. 이 포인트 크기에 대한 건 여러분들, 음, 그 시험 문제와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되고요. 지금 얘를 약간 키우려고 했거든요. 문제에 따라서 커지지 않죠. 그 이유는 뭘까? 네, 도형 서식에 가셔서 텍스트 상자에서 도형 맞춤 안함 요거 있죠. 요거 해주시면은 얘가 이렇게 키워집니다. 자, 그리고 또 얘네가 가운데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 정렬 이렇게 해주시면은 맞춰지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얘네 두 개는 그림자 형태가 똑같아서 한 번에 가겠습니다. 그림자. 자, 오른쪽 아래 우리 투명도와 흐리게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만약 그림자가 이렇게 회색일 경우에는 그림자 색깔을 오십 퍼센트나 이런 식으로 음영을 줄여주면 되고요. 간격은 우리 문제 나오는 정도 수준으로 좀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이 완성이 되겠죠. 됐습니까? 음. 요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 어, 밑에 데이터 안 넣는 거에 대해서 서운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입력해 보시고요. 자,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인쇄하러 갔다 치자고요. 그래서 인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쇄 미리 보기 갑니다. 우리 슬라이드 두 장 갑니다. 또 뭐야? 고품질 갑니다. 여기 확인해 주세요. 테두리 들어가 있는지. 그 다음에 컬러로 됐고요.
우리 유인물 두 장인데 잘못 선택했군요. 유인물 두 장에서 잘 나왔나 보고. 그런데 위아래 뭐가 나오죠? 그러면 머리글 바닥글에 가서 얘네가 페이지 번호랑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적용을 해도 해제가 안 돼요. 그러면 다시 홈에 가서 보기에 가셔서 유인물 마스터에 가셔서, 사실 얘네 지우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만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컬러로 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요거 흑백으로 하면 음영 안 나옵니다. 그래서 컬러나 회색조로 사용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컬러로 하세요. 어. 자, 인쇄 눌러주고 여기에서 우리가 출력을 해서 결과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예, 결과물과 동일하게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면 여러분들 위에다가 비번호하고 수험번호 정보 작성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한번 해볼만 하겠죠? 음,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